안녕하세요. 2026 고입설명회 고교학점제와 학생과 학교의 변화에 대해 설명해드릴 EBSi 입시 대표 강사 정재원입니다. 이번 주제는 고교학점제와 교육과정입니다. 효과적인 학습 계획의 첫걸음을 위해 변화를 구체적으로 알아가 보겠습니다. 먼저 학생들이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계열 선택인데요. 고등학교에는 법적으로나 형식적으로나 문과와 이과가 나눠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학은 여전히 문과 계열의 대학이 있고 이과 계열의 대학이 구분되어 있고 학생들을 별도로 선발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학생들은 도대체 어떤 과목을 선택을 해야 될까요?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과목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 이에 대해서 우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통 과목은 당연히 선택권이 없겠죠. 이것은 고등학교에 들어가면 의무적으로 듣는 과목으로서 보통 고등학교 1학년에 개설되는 과목이 되겠고요. 고등학교 2학년과 3학년 때는 선택 과목을 듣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택 과목을 학생들이 스스로 찾아서 선택을 해야 될 텐데 선택 과목 안에는 또 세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반 선택이 있고요. 그 다음 진로 선택, 그 다음에 융합 선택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반 선택은 학생들이 그 교과목에서 들어야 할 아주 뼈대, 근간이 되는 과목을 이제 일반 선택이라고 하는 거고요. 진로 선택과 융합 선택은 일반 선택에서 좀 더 확장된 내용이거나 또는 심화된 내용, 아니면 다른 교과와 융합해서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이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선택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냐? 근간이 되는 과목을 먼저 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일반 선택을 기본적으로 최대한 이수를 하고 그 다음 단계로 진로 융합 선택 방식으로 선택을 하는 것이 큰 틀에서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러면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선택해야 될 과목이 있고 나중에 선택해야 될 과목이 있습니다. 이것을 위계라고 합니다. 위계. 근데 위계는 크게 수학하고 과학 교과의 위계가 좀 갖춰져 있는데요. 그 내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공통수학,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이런 공통수학이라는 과목을 이수를 한 다음에서야 대수, 미적분원, 확률과 통계 이런 과목들을 이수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대수라는 과목을 이수한 이후에 이산수학, 경제수학, 기하, 그 다음에 미적분 1을 이수한 이후에 미적분 2를 이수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고급기하, 고급대수, 고급 미적분 같은 과목은 보통 일반고에는 많이 개설되지 않는 과목이긴 합니다만 이런 과목을 이수하기 위해서는 미적분 2를 우선 이수를 한 상태에서 이런 과목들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미적분 1을 이수해야 미적분 2를 이수할 수가 있고 미적분 2를 이수해야 고급 기하, 고급 대수, 고급 미적분 이런 과목들을 이수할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학생들은 본인들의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때 미적분 1, 미적분 2를 체계적으로 이수를 해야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학생들이 과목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되는 선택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일반 선택 과목을 듣지 않은 상태에서 진로 선택 과목을 먼저 들었다. 법적으로 범죄 행위가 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만 분명히 거꾸로 들은 것이 되겠죠. 거꾸로 들었다는 이야기는 제대로 듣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되기 때문에 대학 입시에서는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 이것을 명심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우리는 이러한 선택을 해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최근 대학의 평가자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과거 대학의 평가자는 입학사정관이라는 분들이었는데 최근에는 교수님들이 직접 자기 학과 학생들을 선발하는 방식으로 교수 참여 입학사정관 제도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교수님들이 평가하다 보니까 관심 자체가 자신과 코드가 좀 맞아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책을 읽었고 어떤 과목을 이수했고 하는 부분들을 매우 매우 높게 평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학생들은 자신의 진로, 이런 계열, 이런 부분들을 좀 명확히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결국 학교, 교육청, 지자체가 지금 여러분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많은 준비들을 하고 있으니까 그 도움의 손길에 손을 뻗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고교학점제와 교육과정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새로운 배움의 길 위에서 여러분이 더욱더 빛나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